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에서 나고 자라 배우고 십 년 차 지금 제조, 네,
마이크를 조금만 올려주실래요?
네, 아, 잘 들리시나요?
음. 네, 좀 낫습니다. 예.
네, 저는 경남에서 나고 자라고 배우고 지금 현재 십 년 차 창원에서 제조 디지털 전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는 중소기업에 근로하고 있는 이제 윤근욱이라고 합니다. 어, 동시에 저는 이제 막 백 일 된 아들을 둔 이제 한 가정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음.
네. 오늘 저는 이제 제가 종사해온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정부 사업들 그리고 전환 사업에 대해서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했는지, 그 다음에 그리고 왜 지금 이 얘기를 해야 되는지 저희 중소기업 청년들의 그런 고용 상황과 같이 맞물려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경남의 조선 방산을 포함한 기계산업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중소협력사들이 잠시만요. 네. 협력사들이 대한민국 대부분의 산업에 장비 및 부품을 공급하는 산업의 산업이자 국가의 핵심 전략 사업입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타개하기 위해 정부 지원 사업을 마중물로 삼아 디지털 전환을 바탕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중소기업들이 혁신을 시도했고 수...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가급적이면 요약해서 핵심적인 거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이런 수혜 덕분에 지역의 수많은 청년들이 관련 사업에 고용이 되었습니다. 자동차 정비업을 하던 친구들, 미용을 하던 다른 전공을 하던 친구들이 디, 디지털 전환이라는 이런 직무에 전환해서 현장을 누볐습니다. 이는 곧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 그리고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는 선순환의 사이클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의 급격한 예산 기조 변화는 이 생태계를 파괴해왔습니다. 전 정권에서의 갑작스러운 관련 예산 삭감으로 인해서 투자 여력이 위축된 많은 중소기업들은 디지털 전환을 중단하고 아니면 위축시켰고, 공급 기업들은 도산하거나 그 안에 있는 인력들은 구조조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바로 시대의 변화와 수요를 믿고 인생을 걸었던 저희 지역의 청년들이었습니다. 청년들은 생계를 위해 직무 재전환 또는 타지로, 수요가 있는 해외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저희 십 년간 쌓아온 소중한 도메인, 제조 디지털 전환의 그런 지식들을 다음 세대로 잇지 못하는 그런 세대 전 단절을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에이엑스의 기치 아래 저희가 다시 나아가고 있지만은 양질의 데이터 수집, 즉 디지털 전환이 없이는, 이런 뿌리가 없이는 에이엑스라는 열매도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두 가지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디지털 전환과 같은 국가 전략 사업은 외부 요인에 휘둘리지 않고 예측 가능한 수요를 바탕으로 기업이 투자할 수 있도록 제도적 안전장치를 마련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둘째, 디지털 전환에 대한 중단과 유지 실패를 경험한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경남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다시 도전해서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필드에서 뛰는 저희 같은 실무자들과 정부 관계자분들, 그리고 수요기업의 씨이오들과 실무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할 수 있는 실질적인 사업 추진 전략을 고민할 대화의 장을 이 자리 이후로 한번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역 기업이 혁신하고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청년들이 고향에서 정착하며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그런 경남이 되기를 하나의 아빠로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하실 말씀이 엄청 많, 많으신데 하여튼 뭐 핵심적인 얘기는 정책의 지속성, 안정성이 필요하다. 그거는 내가 어제인가 어제였던가 그저께였던가 우리 청년들 과학자들하고 어제 어제였죠. 어제도 이 똑같은 얘기를 약간 다른 측면에서 들었는데 하여튼 정책의 안정성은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은 할 텐데 물론 제 임기 안에는 그건 뭐 명확하게 유지되겠죠. 유지 강화될 텐데 변화가 안 되게 그, 한, 그 흑역사가 다시 예, 반복되지 않게 해달라는 거는 그건 뭐 방법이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던 건데 그건 결국 국민들의 뜻에 달린 문제다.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말씀이고 현장과 소통해야 된다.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한 얘기여서 앞으로도 계속 현장 소통 강화하도록 하십시오.
저희가 지금 맥스를 할 때 맥스 얼라이언스라고 해서 음. 대기업, 중소기업 저희 말씀 현장에 계신 분들 학교 같이 하는 걸로 해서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워낙 중요한 말씀이셔서 예, 코멘트를 좀 했는데 하여튼 몇, 몇 분들 얘기를 마, 최대한 좀 많이 들어볼게요. 나 마지막 끝날 때쯤 되면은 너무들 아쉬워하셔가지고.